안녕하세요. 장지인 세무사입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도대체 뭘 어디서부터 준비해야 되는지 막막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상속 신고에 필요한 서류와 관련 절차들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일 중요한 게 상속세 신고 기한인데요. 상속세 신고는 사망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올해 구월 십오일에 작고하셨다면 올해 구월 말부터 육 개월 이내인 내년 삼월 말까지 신고를 진행해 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상속세는 배우자가 있다면 십억까지, 배우자가 없다면 오억까지는 세금이 나오지 않아 신고를 하지 않아도 괜찮은데요. 다만 사전증여재산이나 추정상속재산이 있다면 상속세가 추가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상속재산 중에 부동산이 있는 경우에는 상속세가 나오지 않더라도 추후 양도소득세를 절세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요. 이 경우에도 상속세 신고를 진행하시는 것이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속세 신고에 필요한 서류와 절차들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우선 가장 먼저 병원에서 돌아가시게 되셨을 때 사망진단서나 사체검안서를 발급받으시게 되는데요. 상속 과정에서 많이 쓰일 수 있기 때문에 넉넉하게 여러 장을 발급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장례식을 치르고 나서 비용이 발생한 부분에 대해서도 장례식 영수증을 같이 챙겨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장례 비용도 최대 천만 원까지 상속재산에서 공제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상속재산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혹시 재산보다 채무가 더 많은 것은 아닌지 확인해 보시는 절차가 필요한데요. 상속재산을 확인하는 방법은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와 국세청 상속재산 조회 서비스가 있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활용하시는 것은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인데요. 보통 사망신고를 하시면서 동사무소에서 같이 사-, 신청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 제도를 많이 활용하십니다. 신청을 하시게 된다면 칠 일 이내에 어떤 재산이나 부채가 있는지 통보를 받으실 수 있는데요. 다만 여기에는 조회가 안 되는 재산들이나 부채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함께 고려하셔야 됩니다. 대표적인 게 임차보증금이나 개인 간 채권 채무와 관련된 내역인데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안심상속과 별도로 내용을 좀 챙겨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주의하실 게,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를 신청하시게 되면 돌아가신 분의 계좌가 동결이 되게 됩니다. 동결이 된다고 돈을 아예 못 뽑는 건 아니지만 상속과 관련해서 당장 급하게 돈이 들어가야 될 부분이 있는 분들은 이런 점을 고려하셔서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를 신청하셨다면 칠 일 이내에 대부분 회신이 도착하게 되는데요. 여기에는 고인이 어떤 부동산이 있는지, 차는 뭐가 있는지, 그리고 각 금융회사에 얼마가 있고 보험은 어떤 것들이 가입되어 있는지 대략적인 정보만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보를 가지고 각각의 재산에 맞는 이전 절차를 진행하셔야 됩니다. 먼저 예금이나 주식의 경우 은행이나 증권사에 방문하셔서 사망일 기준에 남아있는 금융재산의 금액과 수량이 적혀있는 잔고증명서를 파악하셔야 되고요. 여기서 정확한 금액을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은행 직원분들이 잘 모르셔서 방문일 기준으로 잔고증명서를 만들어주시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꼭 사망일 기준의 잔고증명으로 발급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은행에 가셔서 가신 김에 잔고증명서 외에 사망일 기준으로 십 년치 거래 내역을 발급받으시는 것도 추천드리는데요. 십 년치 거래 내역을 발급받는 이유는 상속세는 고인의 사망 당시 재산에 더해 사전증여와 추정상속재산이라는 이름으로 상속세가 추가로 부과될 수가 있기 때문에 신고 과정에서 이러한 부분을 검토하는 것이 필수적이기 때문인데요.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신고 여부를 결정해야 되기 때문에 계좌 내역도 함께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부동산입니다. 부동산은 일반적으로 주소가 명확하게 잘 나와 있으니까 그걸 기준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시세를 파악하는 방법은 우선 아파트의 경우는 케이비 시세를 통해서 대략적인 시세를 한번 파악해 보시는 것이 좋고요. 이외 꼬마 빌딩이나 토지들은 세법상 시가가 보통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재산을 얼마로 신고할지에 대한 문제가 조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상담을 받으셔서 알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심상속 조회 결과로 대략적인 재산을 파악하시고 보험금 같은 것들도 다 청구해서 받으셨다면 이제 어떤 방향으로 상속세 신고를 해야 할지, 어떤 방향으로 재산을 분할하는 게 유리할지 상담을 받기 위한 준비가 어느 정도 되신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상속세 상담 시에 중점적으로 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지금 당장의 상속세뿐만이 아니라 향후에 미치는 영향까지 잘 고려된 상속세 신고가 진행될 수 있는지를 중점적으로 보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장 저 같은 경우에도 바로 지난주에 상담을 한 사례인데요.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자녀분들이 어머님 명의로 전부 재산을 하시겠다고 오신 고객님이었습니다. 협의분할을 통해 재산을 한 분에게 몰아주는 것은 지금 당장의 상속세에는 큰 영향이 없을 수 있지만 추후에 어머님 재산을 자녀들이 다시 상속받는다면 세금이 불필요하게 더 나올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고려하셔서 재산을 균등하게 분할하시는 게 어떻겠냐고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렸고, 어머님께서 이야기를 들어보시더니 아 그럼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라고 하시고 법정 상속 지분대로 상속받는 걸로 바꾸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재차 상속뿐만 아니라 양도세, 증여세 등등 다른 세금까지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충분히 고려가 되었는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속재산의 분할 방향과 상속세 신고 계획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되었다면 재산 명의 이전을 실행하셔야 되는데요. 우선 부동산을 먼저 설명드리자면 부동산 등기를 언제까지 해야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부동산 등기는 언제까지 해야 된다고 정해져 있는 것은 없습니다. 다만 취득세는 상속세 신고 기한인 육 개월 이내 신고와 납부를 진행하셔야 되는데요. 일반적으로는 취득세 신고를 진행하시면서 등기까지 진행을 많이 하시고, 그리고 배우자 상속공제를 받는다면 등기 원인이 협의분할에 의한 상속 등기로 진행하시는 것이 좋기 때문에 상속세 신고기한 내에 취득세를 내시면서 같이 등기까지 정리한다, 이렇게 생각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까지 다 정리가 되고 상속세 신고가 마무리되게 되면 유족들이 할 수 있는 대부분의 절차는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아직 한 가지 남은 것이 있습니다. 바로 상속세 세무조사입니다. 상속세는 국가에서 신고가 잘 되었다고 확정을 지어줘야지 확정적인 효력이 발생하는 세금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신고가 잘 되었는지를 검토하는 과정에서 상속세 세무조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모든 경우에 전수로 세무조사가 나오는 건 아니고 재산가액이나 다른 내용들에 따라 어떤 것들은 나오지 않기도 하고 그러는데요. 그래서 최종 세무조사까지 완료가 되면 상속과 관련된 모든 절차가 완료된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상속세 신고에 필요한 서류와 전반적인 절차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상속세 신고는 다른 세금과 다르게 굉장히 오래 진행되는 호흡이 긴 세금 신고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상속인분들께서는 마음을 차분히 가지시고 차근차근 준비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상속과 관련해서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속세 상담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 아래 링크를 통해 상담 신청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